기아에서 이런 모델도 나온다고?
최근 열린 미국 자동차 튜닝쇼에서 기아가 깜짝 놀랄만한 모델을 소개했는데요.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평소 우리가 기아에게 기대했던 것 이상의 모델들이 등장하며 다목적 차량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모델일지, 디자인과 제원은 어떠할지 함께 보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여러분 혹시 목적에 맞게 자유롭게 변신되는 자동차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애프터마켓 전용 브랜드를 통해 차량을 바꾸는 건 봤어도 뭔가 브랜드 자체에서 처음부터 다목적 기반으로 모델을 출시하는 건 잘 못 봤는데?
그렇죠. 특히나 글로벌 시장 삼 위 업체인 현기차는 한 손에는 하이브리드를, 한 손에는 전기차를 들고 일, 이 위 업체를 맹추격하기 바쁜 상황입니다. 그런데 뒤에 있던 닛산과 혼다가 합병을 선언하면서 현대차 그룹을 제치고 삼 위에 오를 예정이죠.
정말 자동차 시장 치열하구만.
이런 시장에서 후발주자들이 할 수 있는 건 fast following 뿐만 아니라 기존 자사에 없던 시장을 공략하는 방법도 정말 중요하죠.
그치, 현기차가 아직 손대지 않았던 niche market이 있으니.
이런 상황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기아의 피비브이입니다. 피비브이는 Platform Beyond Vehicle로 제정이 되며 일반적인 차량들의 관념을 백팔십 도 뒤집기 위해 만들어졌죠. 이를 위해 소프트웨어 기반의 최첨단 기술을 적용하여 중형에서 대형 그리고 소형으로 이어지는 다양한 라인업으로 출시되는데요. 추후에는 완전한 맞춤화로 제작될 예정입니다. 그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모델이 바로 올해 출시될 중형 모델인 PV5입니다. 우선 이 모델은 넓은 확장성을 지니고 있는데요. Passenger, 카고, open bed, 내장 및 냉동 탑차 등 다양한 버전으로 나올 계획이죠. 그중 가장 먼저 생산이 고려되고 있는 모델이 바로 트럭입니다.
이야, 트럭이라고? 오히려 나는 타스만보다 이 차가 더 땡기는데.
트럭은 PV5 오픈베드라는 이름으로 올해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지난번 부산 모빌리티에서 시연된 피비브이들을 보면
양산되는 차 맞나? 이게 진짜 얼마 안 돼서 나온다고?
할 정도로 기존 기아의 모델들과는 다른 모습이었죠. 먼저 open bed의 사이즈입니다. 섀시캡을 기반으로 나올 예정인 PV5 트럭은 전장 오천, 전폭 천구백, 전고 이천, 휠베이스 삼천으로 렉스턴 스포츠와 거의 유사한 사이즈의 중형 트럭으로 나올 예정이죠. 심지어 봉고 역시도 대체할 수 있는 공간을 지녔는데요. 국내 표준 팔레트 두 개 적재가 가능한 크기의 공간과 동급 소형 상용 전기차 중 최고 수준의 주행거리를 지닐 예정입니다. 디자인은 PBV 모델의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데요.
맵시 있게 쭉 빠진 헤드라이트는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법한 모습입니다.
그, 그러네. 정말 독특하긴 하네.
그리고 하단부의 블랙 cladding은 두텁게 디자인되어 미래적인 상용차의 면모를 보여주죠. 실제 스파이 샷을 보면 컨셉 카보다 약간 더 양산차에 맞는 모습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각진 사이드 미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헤드램프는 중앙 그릴 양쪽으로 추가될 것 같죠. 그 아래 부분은 단단한 skid plate가 더해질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컨셉 카보다는 보다 볼륨감 있는 모습으로 나올 거라 예상되네요. 또한 승하차 시 신체적 부담을 완화할 수 있는 덱 스텝이 기본으로 장착됩니다. 여기에 적재 공간 바닥재는 고강도로 설계되며 최근 트렌드에 맞게 브이투엘이 지원되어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 시에도 활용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실히 기존 트럭과는 다른 모습이네.
측면부와 후면부 역시 최근 기아의 트렌드를 반영하며 스타일리시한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네요. 스파이 샷을 보면 인테리어는 투톤으로 나올 예정인데요. 두툼한 각도의 대시보드가 보이는데 오른쪽 텐은 공조기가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익숙한데?
그렇죠. 사선 패턴의 기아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디테일하게 반영한 것으로 보이네요. 오픈 베드와 함께 공개된 것은 PV5 카고입니다. 이 모델은 도심 화물 운송을 목적으로 낮은 스텝고를 지녀 더욱 빠른 물품 상하차를 가능하게 합니다. 카고의 장점은 다양한 body 타입인데요. 먼저 컴팩트와 롱 타입 그리고 하이 루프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용 목적에 맞게 선택이 가능하죠. 하이 루프는 최대 높이 일 점 팔 미터의 적재 공간이 탑재되어 화물 상하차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오픈 베드와 동일하게 브이투엘 기능을 제공하며 백팔십 도 고정 가능한 양문형 tailgate, surround view 모니터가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재미있는 것은 스티어링 휠인데요. 차량 안에서 식사를 하거나 업무를 볼 때 탈부착이 가능하여 높은 공간 활용성을 보여주죠.
이건 좀 신박한 듯?
여러분 잠시만요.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라는 사실. 휴대폰 전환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아정당 지원금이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장, 이사, 청소까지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심지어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 이사도 제공. 업계 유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무료 상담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세 번째는 최근 화제가 되었던 캠핑카 모델 PV5 위켄더입니다. 아직은 컨셉 카이지만 글로벌 호평을 받으며 양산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게 만드는 모델입니다. 위켄더는 기존 캠핑카의 상식을 뒤엎는 모습을 지니고 있는데요.
기아가 이런 것까지 한다고?
라는 기대감을 더하게 만들어준 모델이죠.
특히 PV5 위켄더는 바퀴 달린 스위스 아미 나이프라고 불리울 정도로 다양한 기능들이 캠핑카 한 대에 들어있는데요. 모듈형 인테리어를 적용해 자신만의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기존 피브이 파이브에서 조금 더 와일드한 모습을 지녔는데요. 하단부를 보면 윈치가 탑재되어 있죠.
엥? 이건 뭐지?
이 부품은 모래나 진흙에 빠진 차량을 끌 때 사용하는 윈치입니다. 바로 옆에 가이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작용되는 힘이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갑자기 끊어질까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
재미있는 포인트는 바로 all-terrain 바퀴에 있는데요. 각 휠의 중앙 허브는 고정되어 있으며 지붕에 실은 모든 물건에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내장형 스텝이 있습니다. 상단부에는 태양광 패널이, 후면부에는 수력 터빈 휠을 장착하여 차량 배터리를 충전하는데요. 여기서 얻는 에너지는 브이투엘 기능으로 외부 전원 기기에 자유롭게 사용하며 야외에서 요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위켄더가 관심이 쏠리는 건 다 인테리어 때문이라던데?
맞습니다. 그 정도로 매력적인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먼저 눈에 띄는 건 트레일 라운저입니다. 트레일 라운저는 조수석 내부 시트가 회전하며 차체 중앙부로 이동하면 테이블과 같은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분리형 쿠션을 떼어내 프레임에 따라 맞추면 자신만의 야외 라운지가 완성되죠. 그리고 접이식 의자와 컵홀더가 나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우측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며 보다 폭넓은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이 탑재되어 팝업 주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딱이네.
그리고 가장 큰 강점은 기어 박스입니다. 다양한 파트를 자신의 취향에 맞게 위켄더 실내 양쪽 rack에 걸어놓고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죠. 집 차고에도 기어박스를 설치하여 유틸리티 효율의 끝을 보여줍니다.
이건 진짜 로망이긴 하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PV5 이 모델에 집중하기 위해 기아 오토랜드 화성에 PBV 전기차 전용 공장을 설립하고 있으며 앞으로 연간 최대 십오만 대 피비브이를 생산할 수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
기존 에스유브이나 세단도 아닌데 십오만 대면 정말 엄청나네.
올여름 바로 출시될 예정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큰 변화가 없던 트럭이나 캠핑카 등 서브 카테고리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지 않을까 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